그리고 36살 경오생. 이분들도 더럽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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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해. 응? 왜 그럴까? 그리고 48 무오생. 다 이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니? 똑똑한 것 같지만 외골수 기질이 있어서 사람에 속고 돈에 울고. 다 60세 병오생. 그래, 기세만 믿고 안일했다가 손가락 빤다. 이분들 하는 얘기야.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다 2025년도 을사년 하반기 말띠 운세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다 말띠들은 올해는 기세가 강해요. 밀어붙이고 추진하는 게 남들보다 추진력이 강할 거예요. 그러는 반면 나쁜 것도 있어요. 기세가 강하다 보니까 과소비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지출이 너무 늘어서 카드가 빵꾸날 지경이 된 분도 있을 거고, 제어가 안 돼서 <laughs> 제어를 못할 수도 있어. 기세만 믿고 그랬다가는 쪽박 차요. 조심해야 되고, 또 너무 나대면 올해는 망신살이 뻗쳐요. 망신살은 곧 인기살이지만 적당히 하면 인기살이고 지나치면 망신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나이별로 얘기할게요. 24살 임오생. 임오생 24살 이분들은 사실은 중학교 때부터 운이 들어왔어요. 일찍 운이 들어와서 아마 그때 좀 날렸을 거예요. 근데 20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어둠이라고 봐야지. 그래서 쓴맛 단맛 아주 짧은 순간에 모든 걸 다 맛봤거든. 그래서 이제 철이 들기 시작을 했고, 이분들은 뭐라 그럴까, 뜬구름 안 잡고 이제는 실생활에 적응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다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에 운이 열리고요. 취업하실 분들은 또 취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음력으로 8월달, 10월달 좋은 일 있어요. 기대하세요. 그리고 준비하세요. 그리고 36살 경오생. 이분들도 더럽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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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해. 응? 왜 그럴까? 허세는 짱이면서 허세도 돈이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 그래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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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속물 기질이 많거든. 근데 이분들은 올해 문서운 들어와요. 그러기 때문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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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할 거예요. 애끼자, 애끼자, 애끼자. 그게 그렇게 나오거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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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다 그 계획이 다 어느 정도 올해는 맞춰질 거야. 그래서 문서운 들어오니까 문서 올해부터 쭉쭉 들어오거든. 문서도 잡고 식구도 늘리세요. 결혼은 자녀 임신은 다 들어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배우자하고 의기투합을 하면 남들보다 성장하는 게 더 빨라요. 그리고 48 무오생. 다 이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니? 똑똑한 것 같지만 외골수 기질이 있어서 사람에 속고 돈에 울고, 사람을 믿지 말고 자신을 믿어라 하고 얘기하고 싶어. 근데 내 자신도 어쩔 때는 인정에 이끌려서 내가 조금만 봐주면 제가 괜찮으시겠지. 이러다가 있지. 맨날 사람에 속고 돈에 울고 김중배의 반지가 되는 거지. <laughs> 다 이분들은 음력으로 7월, 8월, 12월 달 조심하세요. 또 돈 나갈 일 또 있어. 다 여자들은 배우자한테 그만 좀 속아라. 또 애인한테 그만 좀 뜯겨라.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저한테 전화하지 말고 문자로 해주세요. 욕하려면. <laughs> 각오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어서 해. <laughs> 자, 60세 병오생.
네.
그래, 기세만 믿고 안일했다가 손가락 빤다. 이분들 하는 얘기야.
네.
다 하반기엔 긴장하고요. 또 3, 4년 매우 힘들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뭐 10명 중에 한두 명은 잘 나갔을 거고 나머지 7, 8명은 아마 3, 4, 5년 와이리 잘 나가는 거지 힘들었을 거야.
네.
다 이분들은 하반기부터 풀려요. 나만 힘들었던 게 아니야. 말띠만 힘들었던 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음.
응? 그게 4, 5년. 근데 하반기부터 풀린다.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달래 말띠야? 달래 말대가리냐고.
네.
<laughs> 아시죠? 경주마.
아,
앞만 보고 이렇게 딱 가는 거.
맞아요.
다 내년은 병오년이에요. 다 병오생이잖아요. 60세. 장군이 타는 적토마예요. 그러면 전쟁터에 싸우러 나가잖아. 내년 준비해야지. 새로운 운이 치고 들어옵니다.
이 병오년에 병오생분들이 좀 운이 강하게 들어오나요?
환갑이지. 매우 강하게 들어와.
아, 그래요?
말 타고 전쟁터에 나가는 거야.
어,
장군이잖아. 적토마를 타고. 그러면은 싸울 기세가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거랑 싸울 건지, 내 건강이랑 싸울 건지, 돈과 싸울 건지, 문서랑 싸울 건지, 상대 남자 인연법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잘 대처를 해야지. 72세 갑오생. 이분들은 집안에 우환 있어요. 음력으로 10월달, 11월달 살피고 가세요. 누가 아픈지, 누가 무슨 일이 있는지, 누가 좋은 일이 있는지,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에 우환이 있으면 함께해서 빨리 해결하는 게 좋아요. 또 84세 임오생, 나쁜 생각이 집착을 만들어요. 너무 나쁜 생각 하지 마세요. 내 생각이 다 옳지 않아요.
나쁜 생각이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지금 84세 같으면 뭐 이걸 집착이라고 봐야 되거든. 뭐 배우자에 대한 의심이라든가 아니면 내 자식에 대한 불신이라든가. 사실 안 그런데 너무 생각을 깊이 하다 보면 자꾸 있지 생각이 이상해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나쁜 생각을 하면 안 돼. 대화가 필요한 거지. 뭐 대화하세요. 그리고 되게 애기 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데 대화를 안 하다 보니까 나 혼자 생각하다 보니까 나쁜 생각이 되고 그게 집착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반기에 건강 조심하세요. 허리 아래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반기에 못 쓰시는 분들 많고 안 걸어서 그래.
응? 자꾸 재활운동하고 햇빛 봐야 되는데 그냥 방 안에 갇혀 계신 분들 많아. 누가 뭐 나가지 말라 그랬나?
음.
당신들이 안 나간 거지? 휠체어라도 타고 나가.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 이분들은 저절로 병이 난 거야. 자기가 관리 안 해서. 그래서 뭐라 그럴까, 머리 아프신 분들 많아. 골치 아프신 분들. 이거 스스로 그런 거야. 이거는 빨리 극복하세요. 다 지금까지 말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말띠는 내년에 매우 좋은데 어떻게 인생이랑 어떻게 싸울 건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다 하반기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